자, 11월에 찾아온 갑작스러운 맹추위로 식사 때 뜨거운 국물 찾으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습니다. 특히 겨울하면 두부와 호박 송송 썰어 넣어 끓인 청국장. 저는 개인적으로 청국장 아주 좋아하는데 밥도둑이잖아요. 기호에 따라서 차돌박이 넣은 분들도 있으시고 김치 넣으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배고파집니다. 항상 이 시간에 우리 제작진이 꼭 이런 음식 얘기가 하나씩 가끔 들어가는데 청국장이요, 이 맛만 좋은 게 아니라 건강에도 최고다라는 보도가 오늘 나왔습니다. 자세한 얘기 좀 나눠보겠습니다. 자, 요거 누가 좀 설명을 해주실까요? 양지열 변호사님, 미식가로 또 음식 좋아하시니까 좀 설명.
예. 아,
근데 이게 우리나라만 청국장이 있는 줄 알았는데 그래요. 일본에 낫또라는 게 있는 것도 조금 대충 압니다. 근데 중국에 물두시라는 또 콩 발효 음식이 있어요. 이 한중일 콩 발효 음식 셋 다 몸에 굉장히 좋은 음식으로 유명하다면서요?
사실은 원래는 저게 이제 두시라는 이름으로 다 통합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아, 두시요?
그러니까 두시는 콩을 발효시킨 거를 콩두자를 써서 두시라고 부르는데, 그게 중국에서는 현재 물두시 형태라든가 말린 두시 형태라든가 여러 가지 형태로 먹고 있고, 우리는 조금 더 발효를 많이 시켜서 걸쭉하게 청국장이라는 이름으로 먹고 있고요.
네. 아, 네. 네. 네.
낫또의 일본의 낫또는 우리 청국장이나 두시보다는 조금 더 발효를 덜 시킵니다. 시간이 좀 짧아요. 대신에 이렇게 좀 먹기 편하게 만들어 놓은 게 이제 두시가 낫또라는 형태로 유통이 되는 건데, 음식에 따라서는 중국 두시 같은 경우가 조금 더 다양해서 뭐 냄새라든가 향을 넣기도 하고, 아니면 더 많이 썩혀서 우리나라 사람들은 거의 그 썩는 냄새가 나서 먹기 힘들 정도로 먹기도 하고, 중국 현지에서는 그게 이제 두시기도 하고.
네. 청국장 냄새도 만만치 않죠.
아니요, 비교가 안 됩니다.
이 냄새를 치면.
정말 비교가 안 됩니다.
아, 비교가 안 돼요.
저거 예, 많이 발효시킨 건 정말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중국의 물두시는, 아, 우리나라에서 홍어도 먹는데요. 뭐 그 정도.
홍어하고 청국장을 섞어놓은 정도로 생각하시면 돼요.
아, 그래요? 그 정도의 강력한,
예, 그 정도 강도가 있고요. 근데 이거 세 개 중에서 영양소로 따지면 우리 청국장이 제일 낫다라는 이 결과가 나왔다고 하고요.
네.
참고로 저 두시, 그러니까 청국장이든 낫또든 물두시든 간에 한방에서는 원래 겨울철에 단백질을 보충할 때 제일 좋은 음식이라고 합니다.
네.
일반 고기는 땀이 많이 나가지고 단백질을 보충하는데 감기에 걸릴 수 있는데, 콩단백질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막아주면서 단백질을 할 수 있어서 올해로 한중일 다 추천하는 겨울 음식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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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지열 변호사님, 진짜 음식 전문가시네요. 지금 제가 바란다면 이 정도의 수준이 아니었는데 거의 전문가 수준으로 설명을 해주시네요. 일단 한국의 청국장, 중국의 물두시, 그렇게 냄새가 지독해요. 저도 한번 안 먹어봤는데 저도 한번 먹어보고 싶네요. 이거 빨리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일본의 낫또는 저도 많이 먹어봤는데 아까 양지열 변호사님이 그 얘기를 했어요. 이 셋 중에 영양가로 꼽자면 다 좋지만 그래도 우리 한국의 청국장이 최고다라는 보도가 나왔다고 그러는데 김태현 변호사님, 뭐가 어떻게 몸에 얼마나 좋다라는 내용의 보도였습니까?
항상 이제 건강식품 얘기할 때 항암작용이 어느 정도 있느냐를 가지고 기준을 많이 하잖아요.
네.
암이 워낙 무서우니까.
네.
청국장 압도적입니다. 물론 물두시랑은 좀 비슷해요.
그러네요.
75, 77%. 근데 이제 물두시는 사실 아까 양지열 변호사 설명했듯이 우리나라에서 좀 생소한 음식이잖아요. 많이 안 먹지 않습니까? 우리나라에서 먹는 음식은 오히려 낫또입니다.
네.
그러니까 낫또랑 말을 섞은 그런 음식들 많이 이제 팔고 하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낫또와 이 청국장을 비교해서 청국장이 한 7배 정도 더 항암작용 효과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낫또와 똑같은 콩인데 글쎄 모르겠지만 청국장을 더 발효를 많이 시켜서 그런지 7배 정도는 압도적인 효력이 있으니까 낫또 드시지 마시고 청국장 드십시오.
아. 네. 그런데요. 근데 이게 꼭 중국이 우리나라 뭐 좋은 거 있으면 꼭 자기네 거라고 우기는 경우가 종종 있어서 이것도 혹시 좀 궁금해요. 일부에서는 이게 청국장이 청나라에서 유래한 거다 이런 주장도 있다는데 소종석 국장님 이거 좀 뭐 아시는 부분이 있나요?
그러니까 저게 이제 지금 분명하게 밝혀져 있지는 않죠. 유래가, 청국장의 유래가 뭔지에 대해서 이거다라고 확실하게 밝혀져 있지는 않은데 크게 봐서 두 가지 설이거든요.
그렇죠? 네.
첫 번째는 청나라에서 전래된 장이이기 때문에 청국장이다. 청자가 이제 청나라 할 때 그 맑을 청자가 같거든요.
아, 그래서 <laughs> 청국장이라고요? 아, 그거는 좀,
그리고 이제 국자도 이제 나라 국자로 쓰는 경우도 있고 또 우리가 국 먹는 국 할 때 국자로 쓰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그런 설이 하나가 있고 두 번째는 전쟁터에서 병사들이 군중식량으로 먹었다.
아, 네. 네.
그래서 전국장에서 유래했다라는 건데 저는 저 두 가지가 사실은 뿌리가 같다라고 생각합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나라 이제 출처가 처음 등장하는 것이 병자호란이 1636년에 일어났지 않습니까?
네.
병자호란 이후에 지어진 책 중에 홍만선이 쓴 산림경제라는 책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처음으로 전국장이라는 이름이 이제 등장을 하게 되는데 그 얘기는 이 병자호란 때 청나라 병사들이 그걸 먹었기 때문에 아마 전국장이라고 처음에 그렇게 했던 것 같고 그것이 세월이 흘러가면서 청국장으로 이렇게 변한 것이 아닌가.
네. 아.
이건 저의 추측입니다.
아, <laughs>
현재로서는 저 두 가지가 약간 서로 이제 혼재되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음식 전문가가 이런 얘기를 추천했어요. 요즘 나트륨 섭취 줄이자고 굉장히 많이들 이야기를 하는데 음식할 때 이 소금 대신 청국장으로 간을 하면은 나트륨 뭐 섭취를 줄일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이건 뭡니까? 이거
변호사님이 미식 전문가시기 때문에 오히려 정확히 아실 것 같은데
네. 그래서 심종숙 기자는 차장은 그거잖아요. 주부시잖아요, 주부. 네.
그 청국장을 발효할 때는 된장하고 다르게 소금을 처음부터 쓰지를 않는다고 합니다.
그렇죠. 네.
그래가지고 우리가 찌개를 먹을 때는 소금을 나중에 가미해서 먹는 것이고 청국장 자체는 짠맛이 없다고 그래요. 그래가지고 갈비찜을 할 때나 아니면 부추덮밥, 뭐 샐러드 이런 거를 할 때 저게 사실 콩이잖아요. 콩. 청국장의 원료가. 그 콩을 가지고 하면은 고소하게 뭐 맛을 저염식으로 또 낼 수가 있다. 뭐 이렇게 추천을 한다고 하네요.
자, 저희가 뭐 레시피, 조리법까지 다 알려드릴 수는 없지만요. 청국장의 변신이 아주 다양하다고 합니다. 청국장을 넣은 돼지갈비찜도 상당히 맛이 좋다고 전문가들이 추천하고요. 청국장 부추덮밥, 요거는 저도 어딘가에서 먹어본 것 같습니다. 맛이 괜찮고요. 청국장 샐러드, 글쎄요, 저거는 맛이 어떨지 참 궁금한데 이 청국장도 이런 요리들로 해서 먹으면 정말 맛있다고 전문가들이 추천하니까 한번 해보시죠. 이 나트륨 섭취도 줄일 수 있고 항암작용에 가장 뛰어난 청국장. 근데 이게 청국장 하면은 맛은 좋습니다만 아이들이 먹을 때 또는 외국 사람들이 먹을 때 이 냄새 때문에 좀 괴로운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이 냄새를 뭐 없앨 수 있는 그런 제품들도 있다면서요?
아마 제가 이게 청국장 환 같은 거 팔아요. 그러니까 이게 변비에 좋다고 그래가지고 예전에 어서 보니까 배낭여행객들한테 필수적으로 가져가는 물품들에 청국장 환을 추천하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네. 네. 아, 그래요?
그게 이제 먹으면 뭐 변비에 좋다. 왜냐면 외국 나가서 배낭여행 다니면 화장실 좀 그러니까 변비 생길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네네네.
그러니까 그건 이제 변비 예방에 좋다고 해서 청국장 환을 뭐 배낭여행의 필수 품목이다라는 이 아이템이다라는 걸 제가 어디서 본 기억이 있는데 그 정도로 환으로 만들어서도 많이 판다는 거죠. 가루라든지. 왜냐면 복용하기가 편하지 않습니까?
네.
말씀하신 대로 청국장 냄새가 좀 있어서 왜냐면 뭐 저도 청국장 굉장히 좋아하지만 또 못 먹는 분들은 계시는데 아 뭐 항암적은 좋다니까 먹고는 싶고 그러니까 이제 또 환으로 만들어서 판매를 하는 거죠.
네. 한우로. 네. 알겠습니다. 저희가 오늘 요리, 음식 얘기를 했는데 저희 탑10의 저 화면 보시고 오늘 저녁 식사에 청국장 끓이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꼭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오늘 저녁은 청국장 끓여 먹고 싶네요. 자, 다음 순위 내용 준비되어 있습니다. 확인해 보시죠. 1위 대표적으로 누가 있습니까? 김태현 변호사님.
역시 뭐 유재석 씨, 이동국 씨, 장윤정 씨 쭉 나오는데 이제 유재석 씨가 얼마 전에 한 굉장히 거액을 기부했다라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동국 씨, 아시겠지만 이동국 씨가 제가 알기로 포항제철고등학교 나왔을 거예요.
아, 그래요.
포항 출신입니다. 그래서 포항 스틸러스에서 프로축구 선수 생활을 저는 이제 데뷔를 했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포항이라고 하면 이동국 선수 같은 경우에는 아, 이게 남다른 동네가 아닌 거죠.
네.
그래서 이동국 선수 같은 경우에도 거액을 5천만 원을 기부했다고 하네요.
네.
유재석 씨도 역시 5천만 원을 기부했고.
유재석 씨 5천만 원, 장윤정 씨, 이영애 씨 모두 5천만 원을 선뜻 이 포항 지진 피해 이재민들을 돕기 위해서 선뜻 이제 돈을 냈습니다. 이 예능에서도 원래 유재석 씨는 이 기부 잘하고 선행하기로 유명하잖아요. 근데 이번에 소속사에 따로 얘기도 안 하고 그냥 혼자 조용히 알아서 기부를 했다는 얘기가 있어요. 맞습니까?
네, 개인적으로 진행했던 일이다. 5천만 원 낸 것이. 유재석 씨 같은 경우에는 이번 포항 지진뿐만 아니라 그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할머니 나눔의 집에도 꾸준히 기부를 해왔던 사실들 좀 많이 유명한데요.
네.
그렇게 좀 수재민이라든지 지금 지진 피해 이재민 이런 그 주변에 소외된 이웃들을 돌보는 그런 스타로 유명합니다.
네. 일단은 오늘 이 정부가 특별 재난지역으로 선포를 해서 과연 빨리 조치가 이루어졌으면 하는데 특별 재난지역으로 선포되면 이 이재민들에게 좀 즉각즉각적인 좀 어떤 혜택이나 보호가 잘 전달이 됩니까? 어떤 게 대표적인 게 있어요?
일단은 가장 큰 거는 뭐냐면요. 그러니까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가 되면 그 원래는 그 지자체가 포항시죠.
네.
포항시에서 그 재해를 복구해야 되는데 그 비용의 한 65%인가를 아마 국비에서 지원해주는 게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이재민들한테 주는 혜택은 뭐냐면 간접적인 혜택이에요. 그러니까 건강보험료 감면, 통신비, 전기요금, 가스요금 뭐 면제, 그리고 뭐 예비군 훈련 동원 면제 뭐 이런 간접적인 지원들이 이제 이재민한테 제공이 되는 거고, 가장 큰 거는 국비를 지자체에게 전달해서 그걸 가지고 그 재난 복구에 쓸 수 있게 하는 거죠.
아. 아. 아하. 네.
기준이 저게 이제 피해액이 90억 원을 넘느냐 못 넘느냐에 따라서 이제 재난지역을 선포할 수 있는가 없는가 결정이 되거든요.
네.
지난해 경주 같은 경우는 피해액이 이제 90억 2천만 원으로 산정이 돼서 나중에 실제로 특별 재난지역으로 지정이 되면서 한 128억 원 정도가 지원이 됐죠.
네.
이번에 포항 같은 경우는 피해 규모나 이런 걸로 봤을 때 예, 훨씬 지난해 아마 경주 지진이 128억 원 지원됐으니까 이번 포항은 그보다는 훨씬 더 많은 금액이 지원이 돼서 여러 가지 복구 활동 같은 게 진행될 것으로 보이고, 기업하는 분들 같은 경우는 세무조사 같은 게 한 9개월까지 이렇게 뒤로 유예가 됩니다.
훨씬 크잖아요. 네. 아.
개인적으로는 그런 뭐 재산세라든지 등록세 이런 세금 같은 것들도 상당 부분 유예가 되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의 어떤 좀 혜택 같은 것들이 따르죠.
네. 자, 그런데 뭐 그런 거에 뭐 직접적인 혜택이 아니라 간접적인 혜택인데 일단 집에 들어가질 못해서 그리고 또 집이 무너질 위험에 처해 있어서 짐도 못 꺼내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하필 이렇게 맹추위가 찾아왔을 때 그래서 이재민들의 고통과 괴로움 정말 온 국민의 따뜻한 온정의 손길과 도움이 절실하게 필요한 그런 시점인 것 같습니다. 자, 이 지진 관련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자, 다음 여덟 번째 소식, 오늘 8위로 꼽은 내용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시죠.
썩혀서 우리나라 사람들은 거의 그 썩는 냄새가 나서 먹기 힘들 정도로 먹기도 하고 중국 현지에서는 그게 이제 두시기도 하고.
청국장 냄새도 만만치 않죠.
아니요, 비교가 안 됩니다.
이 냄새를 치면.
정말 비교가 안 됩니다.
아, 비교가 안 돼요.
그거 예, 많이 발효시킨 건 정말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중국의 물두시는 아, 우리나라에서 홍어도 먹는데요. 뭐 그 정도.
홍어하고 청국장을 섞어놓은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그래요? 그 정도의 강력한
예, 그 정도 강도가 있고요. 근데 이거 세 개 중에서 영양소로 따지면 우리 청국장이 제일 낫다라는 이 결과가 나왔다고 하고요.
네.
참고로 저 두시, 그러니까 청국장이든 낫또든 물두시든 간에 한방에서는 원래 겨울철에 단백질을 보충할 때 제일 좋은 음식이라고 합니다.
네.
일반 고기는 땀이 많이 나가지고 단백질을 보충하는데 감기에 걸릴 수 있는데 콩단백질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막아주면서 단백질을 할 수 있어서 올해로 한중일 다 추천하는 겨울 음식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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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지열 변호사님, 진짜 음식 전문가시네요. 지금 제가 바란 대답은 이 정도의 수준이 아니었는데 거의 전문가 수준으로 설명을 해주시네요. 일단 한국의 청국장, 중국의 물두시, 그렇게 냄새가 지독해요. 저도 한번 양지열 변호사님 미식가로 또 음식 좋아하시니까 좀 설명. 근데 이게 우리나라만 청국장이 있는 줄 알았는데 그래요. 일본에 낫또라는 게 있는 것도 조금 대충 압니다. 근데 중국에 물두시라는 또 콩 발효 음식이 있어요. 이 한중일 콩 발효 음식 셋 다 몸에 굉장히 좋은 음식으로 유명하다면서요?
사실은 원래는 저게 이제 두시라는 이름으로 다 통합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아, 두시요?
그러니까 두시는 콩을 발효시킨 거를 콩두자를 써서 두시라고 부르는데 그게 중국에서는 현재 물두시 형태라든가 말린 두시 형태라든가 여러 가지 형태로 먹고 있고 우리는 조금 더 발효를 많이 시켜서 걸쭉하게 청국장이라는 이름으로 먹고 있고요.
네. 아, 네. 네. 네.
낫또의 일본의 낫또는 우리 청국장이나 두시보다는 조금 더 발효를 덜 시킵니다. 시간이 좀 짧아요. 대신에 좀 먹기 편하게 만들어 놓은 게 이제 두시가 낫또라는 형태로 유통이 되는 건데 음식에 따라서는 중국 두시 같은 경우가 조금 더 다양해서 뭐 냄새라든가 향을 넣기도 하고 아니면 더 많이
네. 안 먹어봤는데 저도 한번 먹어보고 싶네요. 이거 빨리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일본의 낫또는 저도 많이 먹어봤는데 아까 양지열 변호사님이 그 얘기를 했어요. 이 셋 중에 영양가로 꼽자면 다 좋지만 그래도 우리 한국의 청국장이 최고다라는 보도가 나왔다고 그러는데 김태효 변호사님, 뭐가 어떻게 몸에 얼마나 좋다라는 내용의 보도였습니까?
항상 이제 건강식품 얘기할 때 항암 작용이 어느 정도 있느냐를 가지고 기준을 많이 하잖아요.
네.
암이 워낙 무서우니까.
네.
청국장 압도적입니다. 물론 물두시랑은 좀 비슷해요.
그러네요.
75, 77%. 근데 이제 물두시는 사실 아까 양지열 변호사 설명했듯이 우리나라에서 좀 생소한 음식이잖아요. 많이 안 먹지 않습니까? 우리나라에서 먹는 음식은 오히려 낫또입니다.
네.
그러니까 낫또랑 마를 섞은 그런 음식들 많이 이제 팔고 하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낫또와 이 청국장을 비교해서 청국장이 한 7배 정도 더 항암작용 효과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낫또와 똑같은 콩인데 글쎄 모르겠지만 청국장을 더 발효를 많이 시켜서 그런지 7배 정도는 압도적인 효력이 있으니까 낫또 드시지 마시고 청국장 드십시오.
아. 네. 그런데요. 근데 자, 11월에 찾아온 갑작스러운 맹추위로 식사 때 뜨거운 국물 찾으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습니다. 특히 겨울하면 두부와 호박 송송 썰어 넣어 끓인 청국장. 저는 개인적으로 청국장 아주 좋아하는데 밥도둑이잖아요. 기호에 따라서 차돌박이 넣은 분들도 있으시고 김치 넣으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배고파집니다. 항상 이 시간에 우리 제작진이 꼭 이런 음식 얘기가 하나씩 가끔 들어가는데 청국장이요, 이 맛만 좋은 게 아니라 건강에도 최고다라는 보도가 오늘 나왔습니다. 자세한 얘기 좀 나눠보겠습니다.
자, 요거 누가 좀 설명을 해주실까요? 이게 꼭 중국이 우리나라 뭐 좋은 거 있으면 꼭 자기네 거라고 우기는 경우가 종종 있어서 이것도 혹시 좀 궁금해요. 일부에서는 이게 청국장이 청나라에서 유래한 거다 이런 주장도 있다는데 소종석 국장님 요거 좀 뭐 아시는 부분이 있나요?
그러니까 저게 이제 지금 분명하게 밝혀져 있지는 않죠. 유래가, 청국장의 유래가 뭔지에 대해서 이거다라고 확실하게 밝혀져 있지는 않은데 크게 봐서 두 가지 설이거든요.
그렇죠? 네.
첫 번째는 청나라에서 전래된 장이이기 때문에 청국장이다. 청자가 이제 청나라 할 때 그 맑을 청자가 같거든요.
아, 그래서 <laughs> 청국장이라고요? 아, 그건 좀,
그리고 이제 국자도 이제 나라 국자로 쓰는 경우도 있고 또 우리가 국 먹는 국 할 때 국자로 쓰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그런 설이 하나가 있고 두 번째는 전쟁터에서 병사들이 군중식량으로 먹었다.
아, 네. 네.
그래서 전국장에서 유래했다라는 건데 저는 저 두 가지가 사실은 뿌리가 같다라고 생각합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나라 이제 출처가 처음 등장하는 것이 병자호란이 1636년에 일어났지 않습니까?
네.